안녕 얘들아, 장난감 삼촌이야. 요즘 핫하고 구하기 어려운 포켓몬 배틀리전 한 박스를 구해와봤어. 총 30박스가 들어있고 30박스 중 좋은 카드가 얼마나 들어있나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보자. 자, 그럼 이 박스를 같이 개봉해보도록 하자. 배틀리전 카드를 상자에서 꺼내 하나하나 개봉한 다음 카드 확인이 쉽게 상단 부분을 가위로 잘라줄 거야. 카드가 너무 많아서 자르는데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어. 드디어 모든 작업이 끝났어. 자, 이제 첫 번째 카드를 먼저 뽑아볼까? 이 카드가 좋겠어. 자, 첫 번째 카드. 오, 레어꼬 반짝이 카드가 나왔네. 레어꼬 너무 귀여운데? 두 번째 카드, 히스이 침바루. 다음, 뿔카노, 로젤리아, 시라칸. 오, 찬란한 개굴닌자. 찬란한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 너무 이쁘다. 와. 자, 두 번째 카드. 오, 못냥이 실버 카드. 랄토스, 불케어미, 뚜벅초, 침바루. 오, 또 찬란한 카드. 찬란한 히드런이 나왔어. 자, 세 번째 카드. 오, 축복마을 실버 카드. 중간에 천관산 디테일까지. 킬리아, 램프라, 나옹마, 데스연어. 오, 히스이 지방 스타팅 포켓몬 모크나이퍼 V가 나왔어. 잠깐 얘들아, 원래는 카드를 하나하나 너희들에게 보여주려고 했거든? 그렇게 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수 있어 차라리 카드 등급별로 좋은 카드가 나왔을지 정리해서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많은 카드 중 엄청 좋은 카드가 있을지 너희들도 궁금하지 않아? 그럼 같이 확인해볼까? 와, 일반 카드 정말 많다. 개봉하는 데만 시간이 엄청 걸린 것 같아. 과연 이 중 핵심 카드가 나왔을지 정말 궁금하지 않아? 배틀리전에는 찬란한 카드가 총 3종류가 들어있어. 히드런, 개굴닌자, 루차볼 이렇게 총 3종류야. 찬란한 카드 3종류 중 찬란한 히드런이 가장 많이 나왔어. 몇 장이 나왔을지 우리 같이 한번 카운팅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총 13장으로 찬란한 카드 중 히드런 카드가 가장 많이 나왔어. 찬란한 개굴닌자 카드는 과연 몇 장이나 나왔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찬란한 개굴닌자 카드는 총 10장이 나왔어. 자, 다음 루차볼 카드로 넘어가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루차볼 카드는 총 6장으로 다른 카드에 비해 월등히 적은 걸 확인할 수 있어. 자, 다음 V카드를 확인해 볼게. 총 6종류로 히스이 스타팅 포켓몬 3종류와 한카리아스, 비리디온이 있어. 첫 번째 V카드, 히스이 블레이범 V카드야. 레알스의 스타팅 포켓몬 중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이야. 자, 그럼 몇 장이나 나왔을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총 28장이나 나왔어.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포켓몬이라 많이 나와서 기분은 좋아. 자, 다음 카드. 히스이 대검귀 V카드야. 대검귀도 엄청 멋있는 것 같은데? 대검귀 카드는 몇 장이나 나왔을지 같이 한번 확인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대검귀 V카드는 총 31장이 나왔어. 자, 다음 히스이 모크나이퍼 V카드는 빠르게 카운팅 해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 스물여, 스물일곱, 스물여덟.
히스이 모크나이퍼 V카드는 총 28장이 나왔어. 다음으로 확인해볼 카드는 아쿠스타 V카드야. 그럼 빠르게 카운팅 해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총 24장이 나왔어.
꽤 많지? 다섯 번째 V카드는 비리디온 V카드야. 빠르게 카운팅 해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총 22장이 나왔어. 자, 마지막 V카드는 한카리아스 V카드야. 그럼 빠르게 카운팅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 스물여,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총 29장의 한카리아스 V카드가 나왔어. 자, 다음으로 V스타 카드야. 히스이 지방 스타팅 포켓몬인 대검기, 블레이범, 모크나이퍼 총 3종류야. 카드가 점점 화려해지고 멋있어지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자, V스타 첫 번째 카드 대검기야. 이번에도 얼마나 나왔나 빠르게 카운팅 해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
총 25장의 히스이 대검기 V스타 카드가 나왔어. 자, 두 번째 V스타 카드는 히스이 블레이범 V스타 카드야. 이번에도 몇 장이 나왔을지 같이 한번 확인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히스이 블레이범 V스타 카드는 총 18장이 나왔어. 자, 마지막 V스타 카드야. 이번에도 빠르게 카운팅 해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총 17장이 나왔어. 자, 다음으로 캐릭터 카드인 CHR 카드를 한번 확인해보자. 총 6종류로 그라에나, 부부, 로즈레이드, 샹델라, 신비로, 사마자르가 있어. 일러스트들이 너무 멋있지 않아? 자, 첫 번째 알아볼 카드는 샹델라 CHR 카드야. 몇 장이 나왔나 확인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총 19장이 나왔어. 자, 다음으로 확인해볼 카드는 신비록 CHR 카드야. 빠르게 카운팅 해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총 19장이 나왔어. 자, 다음으로 알아볼 카드는 사마자르 CHR 카드야. 빠르게 카운팅 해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총 17장이야. 자, 다음으로 알아볼 카드는 그라에나 CHR 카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그라에나 CHR 카드는 총 16장이 나왔어. 자, 다음으로 알아볼 카드는 부부 CHR 카드인데 이 카드도 정말 멋있어 보인다. 자, 이 카드도 빠르게 한번 카운팅 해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부부 카드는 총 13장이 나왔어. 자, 마지막으로 알아볼 카드는 로즈레이드 CHR 카드야. 일러스트가 너무 예쁘지? 그럼 빠르게 카운팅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로즈레이드 CHR 카드는 총 13장이 나왔어. 자, 드디어 슈퍼 레어 카드야. 배틀리전에는 슈퍼 레어 카드가 총 9종류지만 장난감 삼촌에겐 8종류만 나왔어. 나오지 않은 카드는 히스이 대검귀 카드인데 슈퍼 레어 카드로 히스이 스타팅을 완성하지 못한 느낌이라 조금 아쉬워. 그렇지만 다른 슈퍼 레어 카드들은 몇 장이 나왔을지 같이 한번 확인해보자. 자, 첫 번째로 확인해볼 슈퍼 레어 카드는 비리디온 V 카드야. 핑크핑크한 느낌이라 더 화려해 보이지 않아? 개인적으로 엄청 마음에 드는 카드야.
하나, 둘, 셋, 넷.
비리디온 슈퍼 레어 카드는 총 4장이 나왔어. 자, 다음 슈퍼 레어 카드는 히스이 모크나이퍼 V 카드야. 슈퍼 레어 모크나이퍼 V 카드는 몇 장이나 나왔을까? 자, 바로 확인하자.
하나, 둘, 셋.
슈퍼 레어 모크나이퍼 V 카드는 총 3장이 나왔어. 자, 다음으로 알아볼 카드는 총 2장이 나왔어. 어떤 카드가 2장이 나왔을지 바로 한번 확인해보자. 2장이 나온 카드는 바로 슈퍼 레어 블레이번 카드야. 카드 그림이 마치 덤비라는 그림 같지 않아? 자, 다음 카드는 각각 한 개씩 나온 슈퍼 레어 카드들이야. 먼저 보여줄 카드는 아쿠스타 카드야. 그런데 고레어 카드인데 개인적으로 아쿠스타는 좀 별로인 것 같아. 자, 다음 카드는 항상 인기 많은 한카리아스 카드야. 한카리아스 카드는 따로 설명이 필요 없겠지? 자, 이제 트레이너 카드 세 종류를 알아볼 거야. 자, 첫 번째 트레이너 카드, 금경 트레이너 카드야. 게임 레알스에서 금경이 남자 캐릭터인 줄 알았었는데 캐릭터 동작을 보고 여자 캐릭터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어.
Sorry.
금경 트레이너 카드는 무려 3장이나 나왔어. 다음으로 트레이너 카드 중 홍일점인 귀여운 원규 트레이너 카드야. 이 카드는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 원규 관장 카드는 총 3장씩이나 나왔어. 대박이지?
마지막 트레이너 카드, 전목 트레이너 카드야. 은하단을 통솔하는 단장이지. 역시 그림에서도 카리스마가 느껴져. 전목 카드는 한 장이 나왔어. 트레이너 카드 3장을 한 번에 보니 더 멋진 것 같아. 역시 이중 원규가 가장 돋보이네. 자, 다음은 하이퍼 레어 카드들이야. 역시 히스이 스타팅 포켓몬들이고 대검귀가 2장, 블레이범, 모크나이퍼 각각 한 장씩 나왔어. V스타 카드에 반짝이가 입혀진 무지개 카드 엄청 예뻐. 자, 다음은 하이퍼 레어 트레이너 카드들이야. 원규, 전목 각각 한 장씩 나왔어. 원래는 세 종류인데 금경이 나오지 않은 것 같아. 사실 금경보다 원규 있는 게 더 좋아. 요 카드는 개인적으로 엄청 가지고 싶은 카드였어. 그런데 나와버렸네. 과연 어떤 카드일지. 짠! 앞전에 핵심 카드라고 말한 이슬이와 난천 캐릭터 카드인 CSR 카드야. 역시 1세대 홍일점인 이슬이와 게임 4세대에서 어렵기로 소문난 난천이야. 카드는 각각 한 장씩 나왔어. 다행이다. 나와서. 자, 드디어 마지막 등급의 카드, 울트라 레어 카드야. 총 3종류가 나왔고 축복마을, 구애벨트, 대검귀 각각 한 장씩 나왔어. 역시 황금빛 울트라 레어 카드가 엄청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것 같아. 얘들아, 오늘 포켓몬 배틀리전 언팩싱 재밌었니? 삼촌만 재밌었던 건 아니겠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줘서 너무 고마워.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길 바래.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자. 안녕.